여러분 안녕하세요. 콘솔모아입니다. 이번에 세가에서 대형 할인을 한다고 해서 평가 상관없이 전체 목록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전 타이틀 7월 19일까지 할인하니까요. 괜찮아 보이는 게임들은 7월 19일 전까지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마카와는 다른 재미를 가지고 있는 팀 소닉 레이싱입니다. 개인전이 아닌 팀전으로 진행되는 팀 소닉 레이싱은 본인만 1등으로 들어온다고 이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팀원들에게 아이템을 건네주거나 부스트 흔적을 남겨주는 등 다양한 서포트가 필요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앞에서 부스트를 쓰면 같은 팀끼리는 그 흔적을 따라 달리는 게 가능한 부스트 서포트나 팀원에게 필요한 아이템을 건네주는 아이템 서포트 등 다른 레이싱 게임과 차별화된 재미를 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닉과 너클즈 같은 팀 소닉을 비롯해 메탈 소닉, 다크 에그맨이 있는 팀 에그맨 등 총 5개 팀 15명의 플레이어블 캐릭터가 존재합니다. 거기에 팀 궁극기도 존재해서 불리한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것도 재밌는 요소 중 하나겠네요. 하지만 프레임이 고정 30으로 낮은 편이고 팀전인데 팀원 AI가 그리 좋지 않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팀 소닉 레이싱은 70% 할인한 14,940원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은 그래픽만 좋은 소닉의 실패작 소닉 포시즈입니다. 소닉 매니아로 꺼져가던 소닉의 불씨를 살린 세가에서 던진 비운의 한수로 너무 짧은 스테이지, 느리고 모으기 힘든 부스터, 엉망인 캐릭터 설정과 스토리 등 그래픽과 속도감을 제외한 거의 모든 면에서 평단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캐릭터의 개성이 전혀 보이지 않는 스토리와 이상한 스토리 전개는 아무리 소닉이 아케이드 게임이라고 해도 몰입 자체를 어렵게 만드는 주범이 되어버렸고, 특히 한국 한정 어색하고 성의 없는 번역이 불난 집에 기름을 끼얹은 꼴이 됐습니다. 그래도 소닉스러운 액션과 속도감 하나만큼은 살아있는 게임이니까 소닉의 팬이라면 이번 80% 할인 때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소닉 포시즈는 80% 할인한 9,960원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은 위기에 처했던 소닉 시리즈를 멱살 잡고 끌어올린 초강추 타이틀 소닉 매니아입니다. 당시 소닉은 윌유로 나온 소닉 붐의 대실패로 상당히 위축되어 있었는데요. 과거의 재미난 스테이지를 현재로 되살려보자 하는 기획이 탄력을 받아서 제작되었습니다. 게임 시스템의 기반은 1994년 메가드라이브로 발매했던 소닉 더 헤지혹 3이며 총 14개의 스테이지 중에서 기존 스테이지 리메이크 9개와 신규 5개로 나눠집니다. 재밌는 건 게임의 틀은 계승하면서도 도트를 전부 새로 찍고 프레임을 늘려서 부드럽게 만들었으며 소닉의 외전격이자 흑역사 중 하나인 카오틱스의 오마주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소닉 앤 너클즈의 등장인물들이 전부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완성형이라 불리는 소닉3를 제대로 리메이크해낸 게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포시즈보다 약 2배 더 재밌으면서 3,000원 차이밖에 안 나는 갓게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닉 매니아는 70% 할인한 6,000원에 판매 중입니다.
Dragon, grant me your power.
토니의 일러스트만 항상 화제가 되는 게임 샤이닝 시리즈에서 그나마 게임성을 인정받은 녀석이죠. 샤이닝 레조넌스 리프레인 역시 80% 대형 할인에 합류했습니다. 토니의 매력적인 일러스트 아래 캐릭터 개성은 잘 잡은 편이지만 스토리와 다소 오글거리는 대사가 이를 뒷받침해주지 못해서 힘이 빠집니다. 본작에서 제일 장점이라 할 수 있는 전투 시스템은 심볼 전투이며 적과 조우 시 제한된 필드 내에서 실시간으로 전투가 벌어집니다. 전투가 꽤 직관적이며 주인공이 용으로 변하는 등 생각보다 재밌는 요소가 많고 게이지를 모은 다음 밴드 시스템을 통해 아군에게 다양한 버프를 줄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괜찮은 전투에 잘못된 레벨 디자인을 섞어놓은 건데요. 초반부에는 많이 쉽다가 2장부터 갑자기 난이도가 급상승해 버립니다. 노가다를 하고 준비를 해서 겨우 2장을 뚫으면 3장에 또 막히는 식이죠. 거기에 게임 밸런스는 잡지 않고 DLC를 무려 150개 이상 출시한 점도 혹평에 한몫을 했는데요. 그나마 리프레인에선 유료 DLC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저라면 이 게임을 사느니 돈을 더 주고서라도 이스 시리즈를 살 것 같네요. 자신의 스위치 콜렉션에 RPG 게임 하나 더 넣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게임 샤이닝 레조넌스 리플레이는 80% 할인한 9,960원에 판매 중입니다. 세가 할인 마지막 게임은 블레이드 아크스 리벨리온입니다. 샤이닝 시리즈의 캐릭터들이 등장해 전투를 벌이는 대전 액션 게임인데요. 앞서 소개했던 샤이닝 레조넌스의 캐릭터들도 여기에 나옵니다. 싱글 플레이 시 토니 선생님의 일러스트가 하나씩 개방되는데 사실상 그 일러스트를 보기 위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배틀마다 똑같은 BGM, 어색한 캐릭터 모션, 떨어지는 그래픽 등 단점이 너무 많지만 토니 선생님의 일러스트를 단돈 9,960원으로 감상할 수 있는 특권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토니 선생님도 모르고 샤이닝 시리즈도 모르시면 차라리 블레이블루를 사세요. 일러스트 감상 외엔 그다지 메리트가 없는 게임 블레이드 아크스 리벨리온은 80% 할인한 9,960원에 판매 중입니다. 지금까지 세가에서 진행하는 대형 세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사실상 구매할 만한 건 몇 개 없지만 그래도 할인율이 높은 만큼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도전해볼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의 도전을 응원하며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콘솔모아였습니다.
2019年3月14日発売。